지구상에서 이백만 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은 곳이 있다면 믿으시겠는가? 사실이라면 비가 오지 않았으니 건조한 곳일 텐데 사하라 사막이나 중동 아프리카 쪽을 떠올릴 수도 있겠다. 그러나 깜짝 놀랍게도 그곳은 남극에 있는 맥머도 드라이 밸리라는 곳이다. 이 드라이 밸리는 남극 빅토리아 랜드에 있는데 폭이 십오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길이는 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한다. 테일리 밸리, 라이트 밸리, 빅토리아 밸리 세 개의 곳을 합쳐 드라이 밸리라고 한다. 남극에서 얼음이 없는 가장 넓은 곳으로 말라붙은 하천과 건조한 바위 부스러기 토양과 영구동 토층으로 형성되어 있다. 남극 자체의 연 강수량이 오백 밀리미터 안팎으로 사하라 사막보다 비가 더 적게 오는데 이 드라이밸리는 최근 이백만 년 동안 비나 눈이 한 번도 오지 않았다고 한다. 원래는 빙하에 덮여 있었는데 빙하가 녹고 사라진 이후 기후가 거의 변하지 않고 일정한 환경을 유지해왔다. 이곳에 눈이나 비가 없는 이유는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부는 바람 때문이다. 눈 형태의 강수량이 연간 십 센티미터까지 기록되지만 지표층에 닿기 전에 바람에 의해 다 날아가 버린다고 한다. 그래서 남극 대륙의 사막 환경이라는 어울리지 않는 지형이 탄생한 것이다. 이곳의 환경은 지구상에서 화성의 표면과 가장 비슷한 환경으로 나사의 화성 탐사선 바이킹호가 착륙 이행 연습으로 활용하기도 하였다. 마지막 강우량이 이백만 년 전이지만 이 계곡에는 독특한 고유식물이 아직 살아있고 지역 암석을 통해 수백만 년 전의 지구의 모습에 대해서도 연구를 할 수 있는 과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곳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